우리는 미분과 적분을 공부할 준비를 모두 마쳤습니다. 이제 미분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분에서는 변화율이라는 개념이 매우 중요합니다. 미분을 알기 전까지는 변화량 정도는 파악할 수가 있었지만 변화율, 변화하는 정도는 파악하기가 어려웠어요. 어, 빠르게 변화할 수도 있고 천천히 변화할 수도 있잖아요. 그 변화하는 정도를 수치로 표현하는 학문이 미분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용어들 함께 학습해 보겠습니다. 어, 지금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검정색 선으로 표현되어 있고요. 그 위에 점 A가 점 B까지 변화하는 상황입니다. 좌표 평면상의 점이기 때문에 한 번에 그 변화를 파악하기보다는 어, 차근차근 x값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y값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모두 파악한 다음에 종합하는 편이 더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X의 값의 변화량이라는 말을 처음 들어보지는 않으셨을 거예요. 우리가 중학생 때 일 차 함수 배우잖아요. 그때 기울기가 x값의 변화량 분의 y값의 변화량이었습니다. 같은 변화량이고요. 그 변화량을 이제 고등학교에 와서는 증분이라고 부릅니다. 증가한 부분, x가 증가한 부분, x의 증분. Y값의 변화량 또한 마찬가지로 부르겠죠. y의 증분, 증가한 부분. 이 증분 사이의 비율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기준은 항상 x값이잖아요. 그래서 x의 증분을 기준으로, 다시 말해서 x의 증분을 분모로 해서 증분들 사이의 비율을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기호로는 델타 x분의 델타 y. 증분을 기호로 델타 x, 델타 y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읽을 때는 델타라고 읽습니다. 이 증분을 어, 지금 오른쪽 상의 그래프를 가지고 구체적인 수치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델타 x, x의 증분 살펴볼게요. x좌표 같은 경우에는 A에서 B까지 증가하였습니다. 따라서 B 마이너스 A라고 그 증분을 표현할 수가 있겠고요. Y값의 증분, y의 증분, 델타 y도 마찬가지입니다. 에프에이에서 에프비까지 증가하였으므로 우리는 델타 y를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표현해 볼 건데요. 점 A를 기준으로 표현을 해볼 거예요. 점 B의 좌표가 어, 점 B의 X좌표가 B라고 주어져 있지 않은 상황. 점 A를 기준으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점 A 같은 경우에는 A, 에프에이와 같이 간단하게 표현해 볼 수가 있을 거예요. B는 A를 기준으로 생각해 볼게요. A 좌표에서 델타 X만큼 증가했더니 B의 X좌표가 된 거잖아요. 따라서 이에 따르는 함수값 이렇게 조금은 복잡한 형태로 B의 좌표를 새롭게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새로운 좌표를 가지고 델타 X, 델타 Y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이만큼 증가했습니다. 따라서 A 플러스 델타 X에서 A를 빼주면 X의 증분 델타 X를 구할 수가 있을 거고요. 마찬가지로 Y값은 이렇게 증가하였습니다. Y의 증분 델타 Y는 이와 같은 함수값으로 표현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 증분들의 비율 델타 X분의 델타 Y를 평균 변화율이라고 부릅니다. X값이 이만큼 변했고 Y값이 이만큼 변했는데 그들 사이의 비율을 종합해서 우리는 변화율이라고 부릅니다. 점 A가 점 B까지 변하기까지, 점 A에서 점 B까지 변하기까지 시간이 걸렸을 거예요. 그쵸? 그 매 시간 순간마다의 변화율은 아직 모르지만 최종적으로 A에서 출발해서 B에 도착하기까지 이 정도 속도로 변화했습니다를 나타내는 값이 평균 변화율입니다. 지금 평균 변화율을 나타내는 식이 총 세 가지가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기호로는 델타 X분의 델타 Y라고도 표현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식이나 세 번째 식으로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두 식 모두 잘 알고 계셔야 앞으로 미분 공부하는데 큰 어려움을 겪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어, 두 번째 식, 세 번째 식 모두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먼저 두 번째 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B, B, 앞이 B로 시작했어요. 그리고 뒷부분은 A, A 이렇게 같은 문자로 끝나고 있다는 거. 이런 특징들 잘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식은 복잡한 것 같지만 이제 앞으로 많이 익숙해지실 거예요. 보시면은 분모의 델타 X가 분자에도 이렇게 있고요.
남은 부분 에이에이도 같구나. 이런 특징들 잘 살펴봐 주시면 앞으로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교과서 오십삼 페이지의 예제 일 번 가지고 평균 변화율 직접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괄호 일 번입니다. 우리 처음이니까 전부 식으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 변화율 기호로 나타내면 델타 x분의 델타 y, x의 증분분의 y의 증분. x는 일에서 삼까지 변했으니까요. 변화율은, 아, 변화량은 삼 마이너스 일, 증분은 삼 마이너스 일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을 거고요. 델타 y는 이에 대응하는 함수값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에프 삼은 구, 에프 일은 일, 따라서 이분의 팔 계산하시면 약분해서 사. 평균 변화율이 사이구나. 괄호 이 번 문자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델타 x분의 델타 y. 먼저 델타 x, x의 증분 a에서 이만큼 증가했어요. 따라서 아, 델타 x만큼 증가했구나. 함수값은 이러, 이와 같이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차 함수에다가 대입해가지고 한번 직접 구해보도록 할게요. A 플러스 델타 x 전체의 제곱, a의 제곱, a제곱 a제곱 없어지고요. 델타 x 전체의 제곱, 그리고 이 에이 델타 x만 남고요. 분모에도 델타 x가 아직 있습니다. 델타 x로 약분되는 거 보이시죠? 따라서 델타 x 하나 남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에이가 남겠습니다.